남부지방 물폭탄 비상…무안 산청 등 피해 속출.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남부 지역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면서 전남 무안과 경남, 산청 등 곳곳에서 침수와 산사태 경보가 내려지는 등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남 무안 함평 극한 호우 피해 심각. 무안군에는 시간당 백사십가 넘는 극한 호우가 쏟아졌습니다. 무안공항에는 이백칠십구 점 이일 비가 쏟아지며 무안읍 일대 도로와 지하주차장이 침수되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신촌저수지 제방이 넘칠 위험에 처해 주변 마을 주민들에게 대피령이 내려졌고, 무안읍 복합센터와 보건소 등도 침수되면서 차량 이동을 권고하는 긴급 재난문자가 발송됐습니다. 안타까운 인명피해도 발생했습니다. 무안군 현경면에서는 육십 대 남성이 불어난 물에 휩쓸려 실종되었다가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함평군도 함평읍내와 오일 시장 주변이 침수돼 주민들이 대피소로 긴급히 몸을 피했습니다. 경남 산청 산사태 경보 주민 대피령. 지난달 폭우로 큰 피해를 입었던 경남 산청군은 또다시 산사태 경보가 발령돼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삼장면, 단성면 등 산사태 취약 지역 주민들에게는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라는 긴급 재난문자가 발송되었습니다. 경남도는 열두 개 시군에 호우특보가 발효되면서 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단계를 이 단계로 격상하고 진주, 의령 등에서 칠백오십육 명이 마을회관 등으로 대피했습니다. 광주, 전북 등 남부지역 전역에 비상. 광주 서구는 서창동 일대 침수 우려로 주민들에게 행정복지센터 이 층으로 사전 대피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전북 고창군도 산사태주의보를 발령하고 산림 주변 접근을 금지하는 재난문자를 보냈습니다. 기상청은 오일까지 광주 전남 지역에 최대 이백오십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해 추가 피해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밤사이 남부 지역에 강한 비가 이어질 것으로 예보된 만큼 인명 및 재산 피해를 막기 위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살다 보면 혹시 다른.